하나님께서는 잠언 이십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너희는 재물을 택하지 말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명예를 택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택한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무언가를 선택하는 것만을 의미하는, 의미하고 있지 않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 그러니까 어떤 방향성에 대해서 이 땅을 살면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바가 무엇인가를 의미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방향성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눈과 귀와 또 말과 행동이 결정이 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오른쪽을 바라보고 있으면 아무래도 오른쪽을 향하여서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왼쪽을 향하, 향하여 있다라고 한다면 왼쪽에 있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나가게 되는 것처럼 우리의 그 생각과 또 우리의 가치관 가운데에 우리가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하는가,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 명예를 추구한다, 명예를 추구하며 살아야 하는데 이 명예를 추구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이십이 장 사 절 말씀에 이에 대한 답이 나와 있었습니다. 겸손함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었죠. 겸손함을 가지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할 명예이다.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명예이다라고 하는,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자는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은 도덕적인 겸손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영혼을 돌아보면서 자신이 죄인임을 겸허하게 인정하는 바로 그 겸손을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착한 사람이라고 하여도, 아무리 겸손하다라고 하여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죄인 된 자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 보실 때에 겸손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기준으로서는 그 사람은 교만한 사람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은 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 스스로가 죄인임을 인정하는 그러한 겸손함을 가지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겸손함을 가지고 이제 누구에게로 나아가야 할까요? 하나님에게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겸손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신자가 하나님을 경외한다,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한다라는 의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전적으로 누구만을 의지한다고요? 하나님만을 의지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의지할 것들이 참 많잖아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돈을 의지하고 권력을 의지하고 또 인기를 의지하고 우리 주변에 있는 어떤 사람들, 친구들을 의지하고 세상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전부 다 세상에 있는 것들을 의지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신앙하는 저와 여러분은 이 땅을 사는 동안 오직 누구만을 의지해야 돼요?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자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죄로 타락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음을 날마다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라고, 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신자는 매일같이 겸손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신자가 육신적으로 너무 분주하거나 세상 일에만 몰두해 있다 보면 신자로서 당연히 해야 하는 이 겸손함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들을 우리가 제대로 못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어있지 않을 때에 이러한 불상사가 우리의 삶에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혼의 중심이 되지 못할 때 우리는 영적인 활력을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어때요? 하나님이셔야 하는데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의 것들이 우리 마음의 중심으로 들어오게 되면 우리는 결국에는 세상 풍파에 휩쓸려서 이리저리 떠밀려 다닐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에는 어떨 때는 이것이 진리인 것 같고 또 어떨 때는 저것이 진리인 것 같은데 결국에는 세상 모든 것에는 진리가 있을 수 없는 거잖아요. 오직 하나님만이 진리이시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세상 모든 것들의 기준이 되어주시고 절대적인 가치가 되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깨어 있어야지만 우리는 세상 풍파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세상의 분주함 가운데에 떠밀려 다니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믿음으로 사는 신자는 바쁘고 분주할수록 또 우리 앞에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산적해 있을수록 더욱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겸손하게 나 자신을 낮추고 은혜를 간구하면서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꾸만 삶의 문제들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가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에서 특별히 하나님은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누었던 말씀에 뒤이어서 이제 신앙의 부모들에게 너희 마땅히 행할 길을 너희의 자녀들에게, 아이에게 가르쳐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육 절의 말씀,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기서 행할 길이라고 하는 이 말씀은 처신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들 앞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의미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신앙의 부모들에게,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정말 마땅히 가르쳐야 할 그 행할 길은 무엇인가? 이는 하나님 앞에서의 그러한 신앙의 도리, 또 신앙의 행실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가르쳐야 한다라는 말씀은 여러분 단순히 어떤 지식을 가르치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앞서 말씀드린 신앙의 도리, 신앙의 행실을 가르쳐야 하는데 어떻게 가르치는가? 훈련을 통해서 가르쳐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군대 가면은요, 맨 처음에 이제 뭘 합니까? 군복 입고 갔던 모든 옷들을 다 벗어서 이제 박스에 다 포장을 합니다. 거기서 다 군대에서 나눠줘요. 집으로 다 보내는 거예요, 택배로. 그러니까 이제 너가 지금껏 살아왔던 어떤 세상의 어떤 모든 것들을 다 이제는 벗어버린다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신앙의 부모가 자녀들을 가르칠 때에 단순히 어떤 지식으로만 말로써만 신앙을 교육하고 가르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자녀들이 정말 어떤 훈련을 통해서 이 몸에 배이도록, 신앙의 도리와 신앙의 행실이 몸에 배이도록, 습관이 되도록 우리가 만들어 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부모는 명심해야 합니다. 신앙의 부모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요, 어, 세상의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자녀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자녀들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가르치고 양육하는 것이 신앙의 부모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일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꾸만 이 사실을 놓쳐버리니까 어때요? 우리 자녀들에게 공부 열심히 하라는 말은 많이 하면서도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신앙생활하고 있느냐, 정직하게 생활하고 있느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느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강조하면서 잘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 안에 있는 중요한 가치관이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나오게 되어 있잖아요. 내가 지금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가가 우리의 입, 입술로, 우리의 말로써 나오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인간의 그러한 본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신앙의 부모들에게 특별히 너희의 자녀들에게, 특별히 너희의 자녀들이 어린아이일 때에 마땅히 가르쳐야 할 신앙의 도리들을 너희가 가르쳐야 한다. 훈련시켜야 한다. 몸에 배이도록, 습관화되도록 그렇게 양육해 가야 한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세상 전부를 준다고 해도 바꿀 수 없을 만큼 큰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녀를 향한 부모의 만큼 더, 부모의 마음보다 더 큰 것이 세상에 과연 있을까? 아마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자녀를 향한 어떤 마음이 간절하다는 것이죠. 내 자녀가 건강하기를 바라고, 내 자녀가 행복하기를 바라고, 평안하기를 바라고, 이런 간절한 마음들이 크기 때문에 우리의 자녀들에게 더 많은 것들을 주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자녀를 향한 그 간절한 마음이 부모의 욕심대로 이렇게 삐뚤어져 버릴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신앙의 부모는 이런 자녀를 향한 그 간절한 마음을 잘 다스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자녀의 어떤 세상적인 성공만을 위한 간절함으로 우리 자녀들을 가르치고 양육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신앙의 부모는 우리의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는가, 정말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더욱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자녀들을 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래야 하는가? 자녀들은 늙어서도 신앙의 도리에서 떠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육신의 부모들도 어때요? 이제 나이가 들어서 때가 되면 자녀들 곁을 떠나게 됩니다. 평생 자녀들 곁에서 우리 자녀들을 지켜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어린 시절 신앙의 도리로 가르침을 받고 훈련받은 자녀들은 육신의 부모가 떠났다 할지라도 우리의 영혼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의지함으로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기 때문에 어때요? 내가 죽어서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 이제 나의 사랑하는 부모님을 다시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자신이 믿고 있던, 자신이 의지하고 있던 것들이 그 존재가 사라져 버렸을 때, 무너져 버렸을 때 자기 자신도 무너져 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신앙을 가진 부모는 정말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만을 신앙하고 있는가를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자녀들의 신앙을 점검해 보면서 가르치는 그런 지혜로운 신앙의 부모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 말씀에서는 이제 신앙의 부모를 향하여서 너희가 구체적으로 가르쳐야 할 신앙의 도리들이 무엇인가에 대하여 우리에게 또한 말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사람을 빈부의 차이로 차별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가르쳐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읽었던 말씀 가운데에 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빈부의 차이가 발생하게 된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 때문일까요? 사람의 죄 때문입니다. 그렇죠? 죄 때문에 사람의 마음에 무엇이 일어나요? 욕심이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죄가 없다라고 하면 욕심이 일어날 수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은 즉이라고 분명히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이 죄로 타락했기 때문에 사람의 마음에 이 탐욕이라고 하는 것이 생기게 된 것이죠. 탐욕으로 말미암아 어때요? 다른 사람이야 어찌됐든 상관없이 나만 성공하면 되고 나만 잘 되면 되고 나만 편하면 되고 나만 잘 살면 되고 라고 하는 이런 정말 개인적이고 이기적인 마음들이 사람들 안에 팽배할 때에 그런 마음들이 커짐으로써 이제 어떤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까? 사람들을 차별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그래서 사실 이제 공산주의가 태동하게 된 것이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부에 있어서 평등해야 한다. 그래서 이제 모든 그 부를 국가기관에서 정부에서 배분을 해주는 그런 개념을, 그러면 모두가 다 행복하게 잘 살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나온 사상이 마르크스 공산주의 사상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의도는 좋았는데 이 인간의 존재 자체가 죄로 부패했기 때문에 그 의도를 온전하게 실현하지 못하는 거죠.
말은 그렇게 해놓고 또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세력들이 만들어지게 되고 자기들만 잘 먹고 잘 살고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은 다 가난하게 살아야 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이 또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신앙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은 어때요? 사람의 존재를 사람으로서 존귀하게 여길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자꾸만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외모나 성격이나 어떤 빈부의 어떤 차이를 가지고 사람들을 차별해서 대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의 어떤 그 우리 안에 있는 그런 잘못된 생각들을 가지지 않도록 우리가 계속해서 가르쳐 나가야 하는 거예요. 나 혼자만 사는 세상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세상이잖아요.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구가 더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사, 생각을 가지는 그런 자녀들이, 자녀들로 우리의 믿음의 자녀들이 그렇게 자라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하, 그, 그러할 때에 우리의 자녀들의 생각과 가치관이 이 지역적으로 제한되어져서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더 넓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관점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게 될 때에 어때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더 큰 일도 해 나가게 되는 거예요. 자꾸만 눈앞에 놓여져 있는 어떤 작은 것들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큰 것을 보지 못하는 그러한 어리석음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정말 그 자체로서 존귀하고 존대받아 마땅한 존재이다. 이러한 사상, 생각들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또 신앙의 도리로 가르쳐야 하는 것은 자신이 행한 대로 거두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해요. 뿌린 대로 거둔다라고 하는 속담이 있잖아요. 정말 그래요. 뿌린 대로 거둔다라고 하는 이러한 생각들을 우리 자녀들이 잘 알고 있어야 돼요. 특별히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특별히 경고하시는 말씀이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또한 행한 대로 보응해 주시니까 우리에게 좋은 것들, 또 축복의 선물들을 우리에게 주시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특별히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것은 그렇지 못했을 때를 경고하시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자녀들에게 특별히 이 땅을 사는 동안 어때요? 악을 행하지 않도록, 죄악 가운데에 악을 행하는 자들과 가까이 하지 않도록 우리 자녀들을 정말 신신당부하면서 가르쳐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눈앞에 있는 작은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사람을 속이고 하나님도 속이려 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 자녀들이 되지 않도록 가르쳐야 하는 거예요. 가르치지 않고서는 이런 생각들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가르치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둔다라고 하면요, 그냥 어때요? 쓰나미에 모든 것들이 휩쓸려 가는 것처럼 우리 자녀들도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풍조에 그냥 휩쓸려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너무 고되고 또 힘든 그러한 여정의 삶을 살게 되겠죠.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지면 당연히 힘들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평안하고 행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르쳐야 하겠죠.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그러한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늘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죄악을 가까이 하지 말라. 악을 행하는 자들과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가르쳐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한 부모, 부모된 자들이 먼저 솔선수범을 해야겠죠. 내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는 그러한 악을 행하는 자리에 가지 않도록 우리 부모된 자들이 먼저 솔선수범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에 우리는 저는 특별히 어떤 죄를 진, 지은 게 없는데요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때요? 우리의 마음으로도 지은 죄, 십계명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셨을 때 그 간음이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과 세상을 저울질하는 것도 간음하는 것이, 것이거든요. 그런 부분들 또한 우리가 자녀들에게 가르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세 번째, 우리가 신앙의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하는 것은 타인의 어려움에 공감하는 마음을 가지도록 가르쳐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우리 구절의 말씀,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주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는 자는 복을 받으리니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잖아요. 먼저 서두에 뭘 말씀하셨어요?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결국 눈은 우리 마음의 창이라고 하잖아요. 선한 눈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선한 마음을 가졌다라고 하는 의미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선한 마음을 가진 신자는요, 자기 자신의 어떤 욕심과 자기 자신의 만족만을 위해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선한 마음으로 이웃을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 어때요? 그들의 그 아픔과 그들의 어려움에 공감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의 부모들이 정말 우리 자녀들에게 중요하게 가르쳐야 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또 우리 주변의 이웃들이 신자들에게 이러한 마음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신앙하는 신자들은 좀 달라야 하지 않느냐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고단한 삶을 살아가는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언제나 따뜻한 위로와 그러한 희망의 말을 듣고 싶어 합니다. 위로와 그러한 희망의 말들에 목말라 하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모두 다 자기 인생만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삶이 강팍하다라고 하잖아요. 다른 사람들을 돌아볼 겨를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신앙하는 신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내 이웃을 너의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잖아요. 내 몸이 아프면 내 몸에다가 약을 먹고 또 약도 이렇게 상처도 바르고 더 아프면 병원에 가서 진찰도 받는 것처럼 우리 이웃들이 그러한 사랑을 받아서 다시 건강하게 회복할 수 있도록 신앙을 가진 저와 여러분은 그들을 또한 도와주는 그러한 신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자녀들이 그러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타인의 그러한 어려움에 공감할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가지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참으로 중요한 부분인데, 우리의 자녀들에게 진실하고 정직하도록 가르쳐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 우리 십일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아멘. 신앙의 부모가 자녀들을 가르치고 양육할 때 무엇보다 중요하게 가르쳐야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자기 자신의 그 마음 앞에서 늘 진실하고 정직하기를 가르쳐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건강한 신앙생활을 해나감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덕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에 때로 우리, 우리의 신앙이 지금 건강하지 못한데도 그것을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고 우리 자신을 스스로 속이면서 나는 건강한 신앙을 가지고 있어 라고 하며 할 때가 참 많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늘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진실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잘 들여다보고 잘 관찰해 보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정직하게 고백할 줄 아는 그러한 자녀들로 우리가 양육해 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는 입술에 덕이 있다라고 하셨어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이 깨끗하고 정결하기를 소원하면서 또 사모하는 사람은요, 그 입술을 통, 입술의 말에서 말에서 어때요? 좋은 말이 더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을 만나서 그냥 그 사람 뭔가 이렇게 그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그 사람을 높여주거나 칭찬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영혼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있기 때문에 그 한 사람을 존귀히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좋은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의 마음이 어때요? 따뜻해지겠죠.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신앙하는 신자들을 향하여서 마음이 더 열리게 되어 있는 것이죠. 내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해서 저 사람이 뭐 어떻게 달라질까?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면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시고 내게 주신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하고 크다라고 우리가 분명히 또한 고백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좋은 말을 많이 하는 그런 신자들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결과가 주어져요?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게 된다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이 말은요, 임금이라고 하는 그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는 존재라고 할지라도 결국 사람은 연약한 사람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람의 존재는 늘 누군가로부터 위로를 받고 싶어하고 누군가로부터 격려를 받고 싶어하고 누군가로부터 좋은 말을 듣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에 악한 의도가 있어. 어떤 마음에 자기 자신의 어떤 자기 자신이 잘 되고자 하는 그런 개인적인 사심이 들어있어. 그러면 사람들이 그 마음을 모를까요? 다 알아요. 다 눈치를 챌 수가 있어요. 아, 저 사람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나에게 그런 말을 하는구나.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정결하기를, 마음이 깨끗하고 진실하기를 바라는 신자의 그 말에는요, 그러한 사심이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앙하는, 신실하게 신앙하는 신자의 그 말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위로를 얻고 또 그 마음에 치유가 되어지고 그의 심령이 하나님을 찾는 자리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런 놀라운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잠언의 말씀을 통하여서 무엇보다도 신앙의 부모들이 우리 자녀들에게 정말 어린 아이일 때부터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쳐야 한다. 하나님을 신앙하는 신앙의 도리, 또 하나님을 신앙하는 신앙의 행실들을 우리가 마땅히 가르쳐야 한다. 사람을 빈부의 차이로 차별해서는 안 되고, 세상을 살면서 또 하나님 앞에서 내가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보응하신다, 행한 대로 거두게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가르쳐야 할 것이고, 다른 사람들의 그러한 어려움과 아픔에 공감할 줄 아는 마음을 가지도록 가르쳐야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늘 정직하고 진실한 자녀들이 되기를 우리가 가르쳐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여서 우리의 자녀들을 잘 신앙으로 가르치고 양육할 때에 우리의 자녀들의 삶도 정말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그러한 형통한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에 충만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축복합니다.